오, 뭐야? <laughs> 아니, 돌고래가 타고 있는데 로봇 하네? 돌고래가 머리 좋은 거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? 조종도 되게 잘한다. 오, 저 뭐야? 오징어가. <laughs> 아니, 오징어가 왜 육지에 있어, 이거? 미친 오징어 아니야, 이거? 아니, 오징어가 왜 육지에 있어? 여튼. 네, 오늘은 이 배트맨으로 한번 클리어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트맨으로 마크 깨기 지금 시작합니다. 일단은 문을 엽시다. 나가야지. 배트캠으로 빨리 돌아오세요. 알프레드가 위험에 있다네요. 알프레드가 위험하대. 알프레드는 배트맨의 집사죠. 일단 뭐 훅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딱 봐도 여기다 표시하는 게 맞잖아. 와우. 클리어한데 나이스한데. 이렇게 grappling hook으로 가볍게 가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. 케이프가 있는데 이 케이프는 점프, 이중 점프가 된다네. 와, 한번 볼까? 이중 점프, 공중에서 점프해서 가라는 얘기죠. 오, 나이스하네. 그 다음에 베테랑. 내가 봤을 때 이거를 갖다가 베테랑으로 딱 끄는 다음에 점프하고 가는 것 같아. 점프. 지금은 약간 튜토리얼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은 뭐냐? Detective vision이라고 해서 탐정의 시야 같은 게 있나봐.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이 물음표가 길을 알려준다고 하네요. 오, 이런 거 길 모르는 사람들은 되게 편리하겠다. 이것만 보고 쫓아가면 되잖아. 깔끔하게 나와주네요. 은근 멋진데? 일단 딱 보니까 얘네들이 잡아야 될 애들인 것 같은데 여기에 보면은 그 보스 사진하고 주변에 있는 몹도 다 상세히 알려주네요. 일단 지도를 봅시다. 예, 지도를 보면은 가장 가까운 데가 옆에 있는 아이스 얼음 쪽이네요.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요. 이건 또 뭐야? 오! 오! 이런 식으로 기믹이. 한마디로 이번 보스가 얼음과 관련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얼음으로 녹일 수 있게끔 해놨네요. 에이, 에이. 나이스. 여기가 출입구인 것 같은데? 여기 저기 있네. 어, 뭐야, 조커 날려버렸는데? 야, 너 누구야, 너. 뭐야, 뭐야, 뭐야. 공장? 아, 얼음 공장 안에서 널 보겠다 이건가? 아, 누가 때려 자꾸 이 중요한 장면에서. 아, 저 올라가 버렸다. 아, 돌아버리겠네. 딱 봐도 이게 다음은 죽을 것 같죠? 한번 다 볼게요. 한번 가보자. 그래도. <laughs> 이쪽이 일단 길이 아닌 것 같아요. 이쪽에서 가기 전에 뭔가 작업을 해줘야지 되는 그런 게 보이죠. 전력을 차단한다거나 뭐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. 보이네. 오케이. 오, 뭐야? <laughs> 아니, 돌고래가 타고 있는데 로봇 하네? 돌고래가 머리 좋은 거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? 조종도 되게 잘한다. 훈련을 시켰겠죠? 아, 이거네. 약간 밸브처럼 돼 있는데 이게 전기를 끄는 것 같아요. 전기 잘 껐어. 아. 오, 저 뭐야? 오징어가. <laughs> 아니, 오징어가 왜 육지에 있어, 이거? 미친 오징어 아니야, 이거? 아니, 오징어가 왜 육지에 있어? 여튼.
오, 뭐야, 뭐 깨진 거 같은데? 아, 좀비가 있었네? 뭐야, 어디서 자꾸 나 공격하는 거야? 와, 저기서 때린다고? 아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이. 뭐 자꾸 몹들을 녹이게 만들어놨네, 이런, 씨. 그렇지만 잠갔다는 거. 전기 이제 안 통한다는 거. 공장 같은데. 아까 치면 여기가 보스가 들어간 곳이네요. 딱 보니까 알겠네. 보스가 여기로 뛰어왔잖아요. 여기가 그곳이고. 한번 가봅시다. 미스터 프리즈. 일단 구석에 몰아놓고 존나 치는다. 구석 다구리 이거 치는 거 어떻게 이겨 이거. 지금 앞으로 나가네 이제. 근데 못 견디겠니? 어디가? 야, 어디가? Regenerate 피를 다 채운다고? 아, 저기서 뭐가 다시 와서 채워주는 것 같은데? 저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네, 이렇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. 위 전기 잠그고. 아, 쟤 다 피 채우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였구나. 아, 자, 가자. 빠샤! 아샤! 그 다음에 또 어디서 채우는 거야, 또? 아, 저기서 채우고 있네요. 가서 여기도 빠사. 아, 나이스. 이 페이지 왔네요. 이 페이지도 똑같이 뭐 구석에 몰아놓고 때리면 됩니다. 구석에 몰아놓고. 독인데 독? 아, 쟤네들 없었던 거잖아. 와, 이런 잡몹이 나올 줄 꿈에도 몰랐네. 잡몹이 나올 줄 몰랐어요. 잡몹이 나와서 지금 후방에서 공격을. 됐어, 됐어, 됐어. 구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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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. 오케이, 좋았어. phase 2도 끝이다. 의외로 쉬운데? 의외로 좀 어렵지 않아. 아, 저 더러운 놈의 새끼 또 피 채우고 있네, 저거. 빠싸! 아싸! 여기도 빠세! 아싸! 드디어 final phase입니다. Final phase. 구석에 몰아놓고 쳐야 되기 때문에. 아, 좀 이상한 애들 또 나왔네. 이거 잡몹들 또 나오네요. 큰일 났네, 이거. 피죠, 피죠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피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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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죠. 오케이, 좋아. 이 피 먹고 final phase 공격을 좀 합시다. 공격을 좀 합시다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파이널이니까 이게 마지막이지. 진짜 뭐 다른 거 없겠죠? 뭐야, 뭐야, 뭐야. 뭘 싸는 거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아, 진짜. 왜 이렇게, 아, 나이스. 끝. 아, 와. 열받아서 죽어버렸네. 나이스. 뭘 주냐? 아이스 런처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뭔지 알겠네요. 잡았으니까 다른 데로 가봅시다.